사람들이 이 사람이 진짜 나의 인연인가? 를 묻는 순간은 보통 마음에 떨림이 있을 때입니다. 설명할 수 없는 끌림 혹은 함께 있을 때 느껴지는 묘한 안정감이 단서가 되곤 하죠. 하지만 그 답은 단순한 느낌 이상의 것이어야 합니다. 느낌과 행동, 언어가 자연스럽게 얽혀 하나의 조화로운 그림을 그릴 때 비로소 확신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. 어느 날 당신이 어떤 사람과 대화를 나누고 있는데 문득 그 사람과의 시간이 현실감을 잃고 다른 차원에 있는 듯한 기분을 느낍니다. 이건 단순한 낭만적인 순간이 아니라 깊은 연결을 암시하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. 그 사람이 말하는 방식이나 단어 선택이 당신의 사고방식과 이상하게도 맞아떨어지는 느낌. 그런데 그게 억지스럽거나 과도한 노력에서 비롯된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대화 속에서 이루어질 때 말입니다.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그 사람과 함께 있을 때만큼은 시간이 느리게 흐르거나 너무 빨리 지나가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. 이는 두 사람이 비슷한 진동수를 공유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서로의 말에 귀 기울이는 방식이 따뜻하고 무언가를 강요하기보다는 각자의 존재를 존중하면서 편안함을 제공할 때 당신은 이 관계가 특별하다고 느낄 것입니다. 행동도 중요한 단서를 제공합니다. 인연이라는 건 단순히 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뒷받침될 때 그 진정성이 드러납니다. 예를 들어 그 사람은 당신이 필요할 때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도움을 주거나 당신이 힘들어 보일 때 섬세하게 알아채고 조용히 곁을 지켜줍니다. 그런 행동은 기계적으로 할 수 없는 일입니다. 진짜 인연은 상황에 관계없이 당신의 행복과 성장을 진심으로 바란다는 걸 행동으로 보여줍니다. 그리고 이런 행동들은 단지 특별한 날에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소소한 일상에서도 지속적으로 나타납니다. 예를 들어 갑작스러운 비가 내릴 때 당신을 먼저 걱정하거나 좋아하는 음료가 무엇인지 기억하고 조용히 챙겨주는 소소한 순간들. 이런 세심함은 상대방이 당신의 삶에 관심을 갖고 있음을 증명합니다. 언어는 또 다른 차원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대화를 나눌 때 단순히 겉으로 드러난 말만이 아니라 그 말 뒤에 숨겨진 진심과 의도를 읽을 수 있습니다. 너의 의견이 정말 중요해. 네가 행복하면 나도 기뻐 같은 말은 단순한 칭찬이나 위로가 아니라 진심으로 당신의 감정을 이해하고 싶어하는 태도에서 나오는 언어입니다.
또한 두 사람 사이의 침묵조차 어색하지 않고 그 속에서도 서로를 이해하는 느낌이 들 때 그건 흔치 않은 교감의 증거입니다. 물론 인간관계는 항상 밝고 긍정적일 수만은 없습니다. 갈등이 생기거나 의견이 다를 때도 있습니다. 그런데 진정한 인연은 이런 순간에 더욱 빛을 발합니다. 그 사람은 다투는 중에도 당신을 존중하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함께 노력하려고 합니다. 비난하거나 회피하지 않고 서로의 감정을 직면하면서도 배려하는 태도가 유지된다면 그 관계는 깊고 단단한 기반 위에 서 있는 것입니다. 그렇다면 어떻게 이런 느낌과 행동, 언어가 합쳐져 진짜 인연임을 확신하게 될까요? 그것은 아마도 일종의 직관에서 시작될 것입니다. 하지만 직관은 경험과 관찰로 다듬어져야 합니다. 그 사람이 당신 곁에 있을 때 스스로 더 나은 사람이 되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지, 그리고 당신 역시 그 사람에게 같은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살펴보세요. 진정한 인연은 단순히 당신을 편안하게 만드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당신이 가진 잠재력을 끌어올려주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. 예를 들어 당신이 새로운 도전을 할 때 그 사람은 격려와 지지를 아끼지 않습니다. 당신이 실패했을 때도 실망하거나 비난하기보다는 그 경험에서 무엇을 배웠는지 함께 고민해 줍니다. 반대로 그 사람이 자신의 목표를 향해 나아갈 때도 당신은 기꺼이 그의 곁을 지키고 그 여정을 응원할 수 있습니다. 이런 상호적인 힘이야말로 두 사람이 서로의 인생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는 관계임을 보여줍니다. 결국 진짜 인연은 느낌, 행동, 언어가 따로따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얽히고설켜 자연스럽게 완성되는 것입니다. 이 사람과 함께 있을 때 당신은 더 이상 외롭지 않고 세상이 조금 더 친절한 곳처럼 느껴지며 앞으로의 삶에 대한 희망이 차오릅니다. 그리고 그 모든 것을 이루는데 특별한 기술이나 전략이 필요하지 않습니다. 오로지 서로에게 진실한 마음과 시간이 만들어내는 조화일 뿐입니다.